최근 SNS에서 이슈가 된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누군가 일본의 스타벅스에서 여자 직원을 멀리서 몰래 촬영하고 정성스럽게 인화를 해서 직원에게 전달을 하는데요. 스타벅스 직원은 처음엔 당황을 하지만 이내 웃음을 지으며 만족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유튜브에 업로드해도 된다는 허락까지 받으며 영상이 마무리되는데요. 이 영상에 대한 댓글은 찬반으로 극렬히 갈렸습니다. 먼저 타인을 동의 없이 촬영하는 행위 자체가 문제라는 의견, 즉 이것은 도촬이라는 의견인데요.
이건 좀 무섭겠는데?
당사자가 괜찮다고 해도 일본은 절대 동의 없이 먼저 찍는 게 예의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남의 사진 찍고 보정 후 선물 주면 끝인가? 애초에 도촬인데?
일본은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특히 사진 먼저 찍고 주는 경우는 스토커 느낌.
알바할 때는 힘들고 지치기도 하고 머리도 얼굴도 엉망인데 그런 나를 누가 촬영하면 너무 불쾌할 것 같아서 그렇게들 반응하는 듯 알바할 때 노비꼴로 일하는 거 찍히면 너무 충격 먹을 것 같음.
결국 좋은 취지였다. 이렇게 해야지 좋은 작품이 나오니까 어쩔 수 없었다는 건 본인 합리화에 불과해.
도촬.
소름 돋아. 내 사진을 누군가가 찍었다?
입장을 한번 바꿔보면 초면인 사람이 말만 걸어도 경계를 하는 게 정상인데 심지어 내 모습을 몰래 찍은 사람이 네가 싫으면 네 사진 지울게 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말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또한 일본에서 20년 거주했다는 누군가는 댓글에서 앞에서는 거절을 못하는 일본인들의 습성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기도 했죠.
저 점원분도 저게 정말 괜찮고 납득이 가서 저런 반응을 한 게 아니라 거절하기 못해서 맞장구 쳐준 게 더 크죠. 물론 사진을 보고 멋져서 기분은 좋았겠지만 일본 정서에는 좀 위험합니다.
또 다른 의견은 당사자가 업로드를 승인했고 만족했으니 문제없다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이쁜 처자가 성격도 좋네.
당사자가 괜찮은 영상에 존재도 모르는 제3자가 불편한 영상.
나도 일하는데 누가 저렇게 사진 찍어서 주면 좋을 것 같다.
이게 어디가 불편한가? 영상 속 당사자는 물론 상황 자체가 아무런 불편함이 없는데.
저 사람이 웃으면서 고맙다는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고 아니 꼽냐?
외국 크리에이터가 허락 없이 사진 찍고 만드는 영상에는 아무 말 없더니 한국 남자가 하니까 겁나 뭐라 하네.
제가 해외에서 100명 넘게 이런 방법으로 사진을 찍어 선물했는데 전혀 문제될 것 없었고 전부 다 고마워했어요.
아무튼 이러한 사진 장르를 candid photo라고 합니다. 촬영 대상이 카메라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촬영된 사진이죠. 대상과의 교감, 연출 등 사전 작업 없이 그 순간의 일상을 그대로 담아내는 게 주요 포인트입니다. 20세기 최고의 사진작가 중 한 분으로 꼽히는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이 이 분야의 거장인데요. 브레송은 일상에서 벌어지는 찰나의 순간을 예술적으로 담아내면서 유명세를 탔습니다. 이런 찰나의 순간들은 피사체가 되는 사람들의 사전 동의를 구한다면 절대로 찍을 수 없는 사진이었겠죠. 현대로 넘어와서는 브루스 길든이라는 스트리트 포토그래퍼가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요. 이 사람은 불특정의 사람들에게 카메라를 들이대며 플래시를 터뜨려 사진을 찍어서 당황하거나 놀란 사람들의 표정을 그대로 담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소외된 계층을 당사자의 동의도 없이 마구잡이로 찍는 행위가 폭력적으로 느껴질 만한 요소도 있어서 논란이 있었죠. 이처럼 스타벅스 직원 촬영 사건 논쟁의 가장 큰 쟁점은 당사자에게 사전 동의를 구했느냐입니다. 대부분의 유명 사진 인플루언서들은 이러한 절차를 거칩니다. 먼저 당사자에게 촬영을 해도 되는지 승인을 얻고 당사자가 동의를 하면 서로 교감하며 촬영, 그 후에 결과물을 공유하고 업로드하죠. 해외에서도 꽤나 유행을 하고 있는 장르라 외국인 포토그래퍼가 우리나라에서 활동을 하는 경우도 많이 보이고 우리나라에도 수많은 스트리트 포토그래퍼 인플루언서들이 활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몇몇 작가들이 보이는 행태가 일본 스타벅스 사건과 같은 논란의 소지가 있어서 문제가 되는데요. 당사자의 사전 동의 없이 우선 촬영 및 인화를 한 다음에 당사자에게 전달 및 반응하는 과정까지 촬영을 하고 당사자가 마음에 들어한다면 사진을 전달하고 영상을 SNS에 업로드하고 만약 당사자가 동의하지 않는다면 영상 및 출력된 사진을 폐기하는 것이죠. 물론 자신의 사진을 인화까지 해줬는데 이를 거절하기란 쉽지 않겠죠.
이러한 유형의 스트리트 포토그래퍼들이 늘어난 이유를 알아보자면 저렴한 카메라 보급으로 인해 상대적으로 낮아진 진입장벽과 더불어 배터리가 달린 고화질 휴대용 포토프린터의 등장으로 어디서나 고화질의 사진을 출력할 수 있어서 장비만 갖춘다면 누구나 도전해볼 수 있는 장르인 것이죠. 무엇보다 매력적인 부분은 바로 조회수와 유명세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겠죠. 누구나 쉽게 사진작가라는 타이틀을 내세울 수 있는 시대인데 가끔 결과물을 보면 물음표가 그려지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